예, 안녕하십니까. 2022년도도 가고 이제 2023년도가 왔죠. 올해는 여러분들 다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은 프로쇼 필터 이미지 영상쇼 제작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영상은 이런 영상입니다. 예, 자, 프로쇼를 열겠습니다. 먼저 슬라이드를 삽입하고 더블 클릭합니다. 자, 오늘은 필터 부분이죠. 필터. 필터는 레이어 필터와 모션 필터가 있습니다. 원래 이 레이어 필터 부분은 프로쇼에서 잘 사용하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불안정하고 애니메이션이 다이나믹하지 못합니다. 흐름이 끊긴다는 뜻이죠. 그래서 필터 부분은 잘 사용하지 않는데 오늘은 이 필터 부분을 가지고 애니메이션을 한번 만들어 보는 그런 과정을 가지겠습니다. 그래서 레이어 필터와 모션 필터 중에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만드는 방법은 모션 필터를 가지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레이어 필터를 가지고 만드는 시간을 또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기 위해서 제일 먼저 바탕에 깔 비디오를 하나 삽입하겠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비디오를 보통 여기에 지금 6초로 되어 있는데 비디오가 들어오면은 비디오에 맞춰서 duration이 조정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 비디오를 하나 삽입하겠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시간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6.165 이렇게 바뀌었죠. 그죠? 자, 이걸 클릭합니다. 가지고 이걸 5초로 해줍니다. 5초로. 타임라인은 편집하기 좋게 0을 해가지고 OK 이렇게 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미지를 하나 삽입합니다. 이미지 1번을 예, 여기서 크기를 50초로 55를 맞추겠습니다. 50 하고 adjustment 들어가지고 테두리 이렇게 보고 3을 되는 걸 약간 4 정도 주고 오케이 하고 아웃라인을 클릭. 플레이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죠? 자, 이 필터에 보면은 fly in, normal, fly out이 있습니다. Fly in은 말 그대로 애니메이션이 초기에 들어갈 때, 그다음에 fly out은 애니메이션이 끝나는 부분, normal은 in과 out 사이에 작동하는 애니메이션을 말하는 것입니다. 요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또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fly in, 애니메이션이 제일 처음에 출발할 때 어떤 애니메이션이 들어갈 것인가를 결정합니다. 그래서 browse를 하면은 이렇게 열립니다. 필터 부분이 지금 현재는 no filter가 적용되어 있는 상태죠. 그래서 밑에 클릭하면은 미리 보기가 이렇게 됩니다. 예. 밑에 보면은 쭉 내려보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구미에 맞게 선택을 하면 되겠죠. 자, 제일 위에 있는 부분을 선택하겠습니다. 오케이, 플레이 하고 플레이 해볼까요? 이렇게 되겠죠. 예. 아직까지 밑에 옆에 컴퍼스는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normal. Normal은 뭡니까? Fly in과 fly out 사이에서 적용이 된다 했죠. 그래서 클릭을 해줍니다. 자, 이거는 어떻게 무슨 걸 쓸 것인가 이렇게 해보면은 이렇게 다양한 effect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걸 넣겠습니다. 자, normal 넣으니까 밑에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클릭. 예? 컴버가 클릭해주고 그 다음에 fly out 상태에서 또 선택을 해줍니다. 이렇게 선택을 해줍니다. 여기 보면 스피드가 100 되어 있는데 스피드라는 여러분 아시죠? 애니메이션, 필터가 들어간 애니메이션을 얼마나 빠르게 하느냐, 속도를 결정해 주는 부분이겠죠. 밑에 보면은 duration이 있습니다. Duration fly in과 fly out이 있죠. 현재는 요 전체 길이가 5초이기 때문에 32돼 있으면 안 되겠죠. 이걸 갖다가 5를 해줘 보겠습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한번 쭉 조정해 봐요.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조절해야 된다는 것이 나오게 될 것이죠. 자, 플레이.
자, 이런 식으로 되겠죠. 5초 안에서 fly in과 normal과 fly out이 애니메이션이 작동되는 걸 여러분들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보면 브라우저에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부분을 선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애니메이션 질이, 그죠? 질이 선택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쭉 해보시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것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보니까 사진 하나 넣으니까 좀 그렇죠. 한 두 장 정도 넣어볼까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옮겨놓고 한 장 더 넣겠습니다. 이걸 카피를 해야 되겠죠. 카피 하고 사진을 선택해서 두 번째 사진을 넣습니다. 이렇게 위치를 시키면 되겠죠. 플레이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아, 요거 부분은 여러분들 이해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오케이 됐습니다. 이걸 카피합니다. 카피 걸어넣기 더블 클릭. 자, 사진 바꿔줘야 되겠죠? 사진 3, 4. 지금 현재 요 애니메이션, 그죠? 요것이 1번 슬라이드를 카피했기 때문에 2번 슬라이드하고 애니메이션이 똑같겠죠? 그래서 이것을 다시 바꿔줘야 되겠죠? 여기서 fly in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꾸미에 맞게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죠? 그죠? 마음에 맞는 거. 여기 보면 쭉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바꿔주면은 여러분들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같이 바꿔주면 되겠죠. 플레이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오케이. 자, 그러면은 처음부터 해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요 다시 카피, 불어넣기, 더블 클릭. 자, 이번에도 여러분들이 사진 또 바꿔줘야 되겠죠. 그래서 5번, 6번 여기서 사진 클릭하고 마음에 드는 걸 바꿔주면 되겠죠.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노멀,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두 번째 사진도 플러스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 마음에 드는 걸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미리 보기 해볼까요? 이렇게 되겠죠. 자, 사진이 두 개만 하니까 안 좋죠. 한 장 더 카피를 해볼까요? 복사해서 사진을 다른 걸로 바꿔주고 위치를 약간 변형시켜 줍니다. 이렇게 그래 해볼까요? 예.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계속 꾸며 나가면 되겠죠. 그래서 전체적인 애니메이션 전체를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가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여기서 계속 카피를 해가지고 슬라이드를 추가해 나가면서 애니메이션을 만들면 되겠죠. 자, 약간 요걸 변형을 멋을 추가하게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비디오를 하나 불러옵니다. 제가 자주 사용하는 방법이죠. Particle. 예, 들어왔죠? 여기다가 마스크를 한번 씌워볼게요. 칼라를 흰 걸 해가지고 씌워야 됩니다. 항상 흰 걸 해가지고 밑으로 내렸어요. 그래서 마스크 이렇게 그러면은 파티클이 여기에 만들어져서 지나가는 걸 보겠죠. 자, 이걸 전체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자, copy all side, 그 다음에 copy all side.
예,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고 들어가 보면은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걸 밑으로 잠시 이걸 밑으로 내려서 위에서 마스크. 오케이. 이건 마찬가지입니다. 또 밑으로 내려서 마스크. 오케이. 이게 전체적으로 애니메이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겠죠. 예, 여기까지입니다. 애니메이션이 그렇게 매끄럽지가 못합니다. 우리가 그래서 프로쇼 그 필터 부분에서는 잘 필터를 사용하지 않고 이펙트에서 영상을 자주 만드는 그런 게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제가 필터 부분에 대해서 영상 만드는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예. 올해 2023년도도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올해 또 여러분들 많은 그 카페 활동을 주문드리면서 각자 개인에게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예, 강의 들어준다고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